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삼일 예배가 더 은혜로워진 것 같아요. 우리 집사님의 섬김으로 인해서 찬송가가 앞에 화면에 뜨니까 얼마나 좋은지 감사드립니다. 삼일 예배에 작은 변화지만 우리에게는 아주 큰 기쁨이 되고 또 큰 힘이 되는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삼일 예배도 찬양이 더욱 뜨거워지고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무리 급해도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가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전체적인 내용이 뭔가 하면 시편 기자가 악인으로 말미암아 핍박을 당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심지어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 원수를 이깁니다. 세상에 우리를 공격하는 많은 원수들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 우리는 능히 원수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팔 절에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우리가 원수를 이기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원수를 이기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가 원수보다 우리를 훨씬 지혜롭게 하기 때문에 원수를 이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사탄의 시험을 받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말씀의 지혜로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 하는 그런 마귀의 시험을 받아, 받으셨을 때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마귀를 이기고 원수를 이긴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이 악한 세상에 우리를 공격하는 원수 마귀 수많은 그런 원수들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 때에 능히 우리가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쓰러져 있을 때 다시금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부여해 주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많은 적이 있지만 사실 가장 무서운 적은 내 안에 있어요. 내 밖에 있는 적이 가장 무서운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내가 가장 우리가 영적인 싸움에서 무서운 적이에요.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밖에 있는 원수보다도 내 안에 있는 원수가 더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되고 부패하고 그런 불의한 나 자신을 싸워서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실 때 우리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팔십일 절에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주의 구원을 사모했다. 지금 고난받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피곤하였다 그랬어. 사람이기 때문에. 꼬집으면 아프고 매맞으면 아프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그래서 어려움이 없는 거 아니죠. 어려움이 있고 때로는 지치고 피곤하고 쓰러지려고 하는 그런 상태, 상태를 우리가 경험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나는 그런 상황에서도 말씀을 바라나이다 그래서 말씀의 소망을 갖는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의 소망을 갖기 때문에 내가 비록 피곤하지만 나는 그 모든 어려움을 견디고 이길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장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실 것을 우리는 믿고 인내해야 합니다. 팔십이 절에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위로하실까 그 말이에요. 지금 고난받고 있는 상황이니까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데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나의 눈은 주의 약속을 기다리다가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팔십일 절에는 피곤했다 그랬는데 팔십이 절에는 눈이 약해졌다, 피곤해졌다. 하나님의 그 구원을 기다리기에 너무 지쳤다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묻습니다. 주는 언제쯤 나를 위로하실 것입니까? 하나님, 언제 나를 구원해 주실 겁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시편 기자와 같이 내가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고 하나님 앞에 탄식할 수 있죠. 하나님 언제 나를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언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까? 지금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지금 내 형편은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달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탄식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처지를 팔십삼 절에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않았다 그랬어요. 연기 속에 가죽 부대 같아. 자신은 마치 연기 속에 그을린 말라 비틀어진 가죽 부대와 같은 상태. 가죽 부대가 짐승의 스킨으로 만들죠. 짐승의 내장이나 그런 것들로 만드는데 이게 말라 비틀어지면 쓸모가 없는데 연기에 그을려서 바싹 마른 그런 가죽 부대와 같은 자신의 모습을 지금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상황에서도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기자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팔십사 절에 보니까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신이 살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죽음이 가까운 듯한 느낌을 받을 정도로 내가 지금 고난이 너무 심각하니까 죽음이 바로 코앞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그때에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다는 겁니다. 팔십사 절에 이 고통의 원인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악인들 때문에 지금 고통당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죠. 팔십칠 절 한번 보세요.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팔십칠 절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내가 지금 원수들로 인해서 거의 멸망당할 직전 그런 상황에 놓여 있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나는 주의 법도를 버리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악인을 금방 심판하면 참 좋을 텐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악인들이 멸망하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니까 하나님 오래 참으시거든요. 우리를 괴롭히는 악인들 그냥 금방 멸망시키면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거든요. 그래서 참 힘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 악인들을 언제까지 저렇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 언제 하나님 심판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탄원하는 거죠. 팔십오 절 팔십육 절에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자, 교만한 사람들, 악인들은 교만하다 그랬어요. 교만이 뭡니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 그 사람이 교만한 사람인데, 이 교만한 사람의 특징은 의인들을 해하는 사람들입니다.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그래서 함정을 파는 거예요. 의인을 죽이려고, 의인을 해롭게 하기 위해서 함정을 판단 말이에요. 악인들은요. 의인들은 안 그래요. 의인들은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세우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그런데 악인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죽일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해롭게 할까? 그게 악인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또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한다 그랬어요. 이유도 없어요. 타당한 이유가 없어요. 악인들은 의인들을 공격하는데 무슨 이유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의한 거죠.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정의로워야 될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핍박한다 할 때 정말 정의로워야 되는데 정의롭지가 못하는 거예요. 타당한 이유가 없이 악인들이 의인들을 괴롭히고 핍박하는 그런 상황을 오늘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지난 주의 말씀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의롭게 살려고 하고 경건하게 살려고 할수록 우리가 이 땅에서 핍박을 당한다 그랬어요. 예수님 보면 알죠. 예수님이 우리의 모범이 되셨고 우리에게 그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는데, 예수님 죄가 없으신 분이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겪으셨어요. 우리가 겪는 고난과는 차원이 달라요. 비교할 수 없어요. 내가 아무리 고난을 당해도 우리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에 비교한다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인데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분의 삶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의롭게 살면 살수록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는 더욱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넓은 문, 넓은 길로 가지 말고 멸망의 길이기 때문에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라, 생명길로 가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시편 기자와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악인들이 으르렁거리고 우리를 공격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마침내 승리하셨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패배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패배하신 게 아니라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부활의 영광을 얻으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악한 세상에서 때때로 이유 없는 그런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팔십육 절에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도우소서. 그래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를 도우소서. 내 힘과 내 지혜로 나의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야 해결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내 지혜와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해도 안 되거든요. 하나님이 개입하셔야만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매일 양식 여러분, 그 과부가 빚져서 아들 둘이 종으로 팔려가는 그런 신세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종을 신뢰함으로써 이웃에게 기름 그릇을 빌려오라고 해서 기름을 붓는데 전 재산이 기름 한 병밖에 없는데 그 기름을 붓는데 그 많은 그릇에 다 채워지는 기적을 경험하고 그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그 두 아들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기적을 오늘 아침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와 같이 우리가 조급해하지 말고 말씀보다 기도보다 앞서가지 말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팔십칠 절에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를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팔십팔 절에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랬어요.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부활이죠, 부활. 오늘 이 시편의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그대로 거울을 보듯이 보는 거죠. 예수님 악인들에게 핍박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팔십팔 절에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묵묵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셨다. 하나님 아버지께 부탁하셨다는 그런 말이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시편 기자와 같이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부탁하셨다 그랬어요. 십자가에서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께 부탁하셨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부탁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해답입니다. 육이오 전쟁 때 아무런 희망이 없는 우리 민족, 특히 여러분 해롤드 보켈 선교사님이라고 미국 선교사님이신데 이분이 이제 신학을 공부하고 육이오 전쟁통에 우리나라 선교사로 와서 부산과 거제도 그 포로 수용소 여러분 아시죠? 저도 가봤지만은 전쟁통에 포로들이 그냥 거기에 몇천 명씩 모여서 그 수용소에 있는데 이 선교사님이 거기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성경을 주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무슨 소망이 있어요? 육이오 전쟁통에 먹을 것도 없고 포로로 끌려온 신세.
아무런 소망이 없어요. 완전 절망입니다. 그런데 그 선교사님이 전해준 성경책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그들이 다시금 일어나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해롤드 보켈 선교사님을 통해서 수천 명의 젊은이들이, 절망하는 그런 젊은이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로 돌아와서 그들의 삶이 놀라운 그런 변화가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밖에는 우리를 위로할 것이 없고 하나님 말씀 밖에는 우리를 살릴 수 있는 힘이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 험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절망 가운데서 희망을 가지고 일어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을 통해서 주변에 지금도 절망 가운데 있는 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시는 우리 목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합시다. 믿지 않는 영혼들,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영혼들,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함으로 그들에게 소망을 주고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목양교회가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드십시오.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